자, 오늘 영상 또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여름 특집으로 소개합니다. 자, 비가 오고 난 후에는 언제나 나타나는 예, 자연산 잉어들입니다. 오늘은 예, 비가 많이 와가지고 웅덩이에 물이 이제 좀 많아지니까 어디서 왔는지 예, 바로 하천을 따라 올라오는 예, 잉어들을 또 오늘 좋은방송 티비에서 또 순간 포착으로 예, 카메라에 담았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여름 특집으로 자, 특별한 영상으로 시청자 여러분들을 찾아갑니다. 많은 시청 바랍니다.
자, 오늘 영상은 예, 비가 오면은 꼭 나타나는 예, 아마 저 하천에서 예, 천변에서 이렇게 타고 올라오는 것 같아요. 비가 오면은 꼭 나타나는 이 자연산 잉어들이 오늘은 좀 많이 왔네요. 그래서 오늘 예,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자, 오늘 영상으로 소개해 드렸습니다. 예, 비 안 오고 물이 없을 때는 또 사라져요. 근데 비가 온 후에 이 작은 연못에 물이 차면은 꼭 잉어들이 나타납니다. 그래서 오늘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또 특별한 영상이어서 어, 소개해 드렸고요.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종료하고 다음 영상 또 준비해서 시청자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. 자, 좋은 방송 티비 채널 고정하시고 자, 많은 시청 바랍니다. 자, 감사합니다.